안녕하세요. 뮤직서커스 김난아입니다. 청음 일 번 문제 설명 들어갑니다. 크게 선율과 리듬으로 구별해서 살펴볼게요. 우선 선율은 임시표가 마디마다 나타나며 검은 건반이 포함된 장 이 도 선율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외에 무조 선율 청음 지역이 아니더라도 음정이 까다로운 지역에서 꼭 한 번씩은 출제되는 음정인 증 사 도 간격의 선율도 나타나고 있죠. 리듬을 살펴볼게요. 우선 붙임줄이 나타난 마디, 즉 마디 이, 마디 삼과 사의 마디 사이 붙임줄, 마디 육, 마디 칠, 팔 사이에 마디 사이 붙임줄로 문제의 절반 이상이 붙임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마디 일과 마디 육은 모두 한 박 단위의 리듬과 당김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리듬은 적어도 어려움 없이 기보가 되셔야 되는 마디예요. 마디 일부터 살펴볼게요. 리듬은 기본 카운팅 리듬과 당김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전체 연주가 될 때 리듬 기보는 다 기보될 수 있는 마디죠. 당김음 리듬 역시 하나의 리듬형으로 외워버리면 기보할 때 시간 단축뿐만 아니라 리듬도 더 잘 들리실 거예요. 꼭 하나의 리듬으로 익혀주세요. 음정에서 파, 미 플랫 부분만 일 마디에서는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정이 틀린 분들은 꼭 시창 연습, 특히 음정 연습 신경 써서 해주세요. 마디 이는 첫 박에서 서울에서 기출되는 리듬이죠. 따따의 리듬이 나왔습니다. 이 리듬은 세디딴 음표와 혼돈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두 리듬을 한번 비교해서 듣고 정확하게 구별해 볼게요. 이 박과 삼 박 카운트에 붙임줄이 나왔네요. 붙임줄이 나타난 후에 삼 박 카운트에서 따다 리듬은 붙임줄과 함께 자주 나타나는 리듬 유형입니다. 이 리듬을 대체적으로 딴따다, 딴따다로 많이 틀리기 때문에 붙임줄 나온 후에 딴따다 리듬은 꼭 구별해 주세요. 마디 삼은 기본 한 박 단위 리듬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듬 기본은 완벽하게 되어야 하는 마디이죠. 일 박 카운트 레 샵을 미플랫으로 그려도 좋습니다. 대신 삼 박 카운트 도레미에서 내추럴 표시는 꼭 신경을 써주셔야 되겠죠?
마디 사는 마디 삼에서 마디 사의 붙임줄로 연결이 되면서 마디 사의 당김음 리듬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작년 서울에서 기출된 리듬 유형이죠. 우선 기존 당김음 리듬을 하나의 리듬 패턴으로 정확하게 익히는 게 중요하고요. 서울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당김음 리듬에 다양한 붙임줄이 들어간 조금 더 심화된 리듬 패턴까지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디 육은 첫 박에 쉼표가 나오고 있어요. 마디가 밀리거나 아니면 이 부분을 붙임줄로 체크하는 실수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죠. 마디의 첫 박에 쉼표가 나오는 것도 자주 출제되는 리듬 유형이니 신경 써주세요. 그의 리듬은 붓점, 역붓점, 십육 분음표로 한 박 단위 구성이라 어렵지 않게 기보되셔야 합니다. 다만 음정의 임시표와 내추럴 부분 표시 유의해 주셔야 되겠죠. 마디 육은 음정과 선율 모두 쉽지 않은 마디입니다. 우선 음정은 첫박 음정 체크가 어려우셨을 거예요. 짧은 음가의 증 사도 선율이기 때문에 증사도의 음정이란 걸 알아차리기도 쉽지가 않죠. 이럴 땐 도와 파, 흰 건반이 들리는 게 유리합니다. 그 다음 높은 도와 이 파 사이에 파로 반음하행하는 선율, 솔플랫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면 솔플랫을 찾기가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어요. 리듬은 이 박에서 사 박까지 붙임줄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아까 마디 이에서 나타난 것처럼 으따다의 붙임줄이 붙고 있죠. 다만 사 박 역붓점 리듬까지 붙임줄이 연결되면서 십육 분음표의 붙임줄이 붙는 좀 더 심화된 리듬 패턴이 나왔습니다. 리듬이 틀리신 분들은 꼭 이 부분은 리듬 시창으로 삼 박까지 연결되는 붙임줄 리듬 연습해주세요. 마디 칠과 팔은 함께 보겠습니다. 자, 마디 칠은 이 박과 사 박까지 당김음이 확장된 형태죠. 다만 당김음 리듬에서 증 사도 하행선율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 마디 육처럼 십육 분음표가 아닌 좀 더 긴 음가인 팔 분음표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마디 육보다는 음체크하기가 조금 더 수월할 수 있죠. 이 부분 음정이 틀리신 분들은 증 사도 하행 연습 꼭 해주세요. 그 다음 마디 칠에서 팔로 넘어가는 부분에 마디 사이 붙임줄 나오고 있습니다. 마디 팔에 십 플랫이 이 박 카운트 정박에 딱 나오는 게 체크가 되셔야 팔 마디 리듬이 쉽게 풀리셨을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박의 쉼표 체크, 이 부분 역시 놓쳐서 안 되겠죠. 쉼표 체크와 마디 사이 붙임줄은 사실 처음에 전체 연주될 때 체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팔 마디 문제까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음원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틀린 부분, 틀린 마디를 유의해서 들어보세요.